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68회 현충일 추념식이 잠시 후 오전 10시부터 충혼탑에서 열립니다. 오늘 그 호국영령 보훈가족을 위해서 거제 조은성콜 택시에서는 모든 분들 그리고 고현시 버스터미널 앞에 택시 승강장이나 또 전 지역에서 충혼탑까지 오시는 분들 개인 택시와 법인 택시가 무료 오늘 수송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교통정리를 위해서 주변에 지금 많은 분들이 나와 있는데요. 오늘 거제 경찰서 지도계장님과 그리고 모분전자 해서 나와서 교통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충혼탑까지 올라가는 데는 좀 복잡하기 때문에 지금 셔틀버스가 위에까지 모시고 올라가기 위해서 지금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 10시부터 충혼탑에서 제68회 현충일 추념식이 거행됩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그 일부 올라가고 또 거제 조은성콜 택시, 개인 택시와 업체 택시가 지금 유가족을 모시고 오셔서 여기서 하차해서 바로 앞에 지금 셔틀버스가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거제 해변 거제시 전후에서 지금 차가 대기하고 있고 유가족들이 지금 타기 위해서 대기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잠시 후 10시부터 충혼탑까지 충혼탑에서는 추념식을 거행합니다. 지금 보다시피 앞에 도로가 굉장히 좁기 때문에 많은 차량들이 올라갈 수 없기 때문에 셔틀버스로 지금 유가족과 국가 유공자들을 모시고 지금 수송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셔틀버스가 와서 지금 승차를 시키기 위해서 지금 대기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여러 지역에 그 복잡하기 때문에 거제 경찰서 또 그리고 거제 해병 전후에서 나오고 그리고 모범운전자 그리고 거제 조은성콜 택시에서 지부장과 사무국장이 나와서 택시에 그 모시고 오는 유가족들을 안내를 해서 셔틀버스에 승차하도록 지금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조국과 우리 국민들의 생명을 위해서 목숨을 바친 호국영웅 마음속 깊이 간직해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거제 푸른 신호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